봄의 전령들이 꽃망울을 경쟁적으로 터뜨리고 있는 봄이 찾아왔다.
봄이요? 커플. 연애하고 싶어요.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누구에게나 봄은 고르게 찾아온다. 만물이 생동한다는 봄은 올해도 낙동강변에 어김없이 찾아왔다. 봄이 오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 봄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물어봤다. 먼저 초등학교 1학년 김영윤 군을 만났다. 봄이 오면은 뭐가 좋아요?
저는요, 다 곤충이 많이 생기고 관찰할 것도 많아지니까 좋은데.
봄을 기다리는 사람은 역시 카메라맨들이다.
사진을 찍는 사람이라면 봄이 되면 산가들 어디든지 가고 싶은 마음이, 그 욕망이.
봄에 촬영하는 것들은 주로 목련, 벚꽃은 그 다음에 뭐 대표적인 건데 목련, 수선화, 그 다음에 벚꽃.
70대 노인들에게도 봄은 찾아오는 것 같다.
나오고 싶고 바람도 쐬고 싶고 그래서 뭐 여기 꽃도 피고 있고
코에 바람을 쐬야.
그래 뭐 점심 먹고 심심하게 나 꽃도 구경도 하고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바람도 구경. 점심 한 끼 먹고 그 이제 심심하면 이제 벚꽃 구경도 할 김에 요 사당에 요 벚꽃 구경을 가자. 그래가지고 우리 저희 일행이 이제 온 겁니다.
이번에는 온천천으로 자리를 옮겨 대학생들에게 물었다.
가족, 친구. 친구랑 같이 나오는데? 그리고 남자친구가 있으면 남자친구랑 같이 나왔겠지만.
온천천에 벚꽃도 많이 피고 유채꽃도 많이 펴서 여기서 돗자리 피고 도시락 싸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같이 놀러 오고 싶어요.
집에서 겨울 내 답답하다가 밖에 나오고 싶은 마음 생기죠. 젊은 사람도 구경하고 꽃도 구경하고 사물이 그 활기차고.
봄에는 기분이 날아갈 것만 같다며 춤을 춰도 되느냐고 묻는다.
인터뷰하시네.
관계 없어요?
축제가 시작되기 전부터 찾아와 꽃향기에 취해 있는 사람들을 만났다. 축제가 한 열흘 남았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일찍 오셨습니까?
네, 지나가다 유채꽃이 너무 만발히 피어서 꽃에 반해서 달려왔습니다.
지금 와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네, 강서구에서도 이렇게 많은 유채꽃을 피웠다는 소문을 듣고 달려왔는데 정말 좋습니다.
말 못하는 꽃이라지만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대단한 위력을 가졌다. 14일 날 개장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미리 오셨는지 또 어디서 오셨는지.
네, 그 날짜는 알고 있었는데요. 여기 원래 유채꽃 피는 게 너무 유명하기도 해서 소문 듣고 왔어요. 지인들이 여기 너무 좋다고 해서 그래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가슴이 부풀 정도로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그 소녀 기분이에요. 소녀, 제가 해갑진가 받진 않지만 소녀 같은 기분이에요 지금. <laughs>
유채란 어떤 꽃이며 면적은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부산농업기술센터를 찾아갔다. 우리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팀.
기술보급팀장께서 굳이 이렇게 나오신다고 해서 모시고 나왔습니다.
네, 유채는 양배추하고 백추하고 이렇게 교잡을 해서 육종한 것이 이제 유채입니다. 지금 대저 생태공원 내에 있는 유채단지는 면적이 한 79만 제곱미터, 평수로는 한 23만 평 정도 되는 단위 면적으로서는 엄청나게 큰 유채단지입니다. 여기에 지금 있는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유채는 두 가지 품종이 저희들이 여기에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첫째는 그 조생종이고요. 또 다른 한 종은 한 중만생종으로 한 20일 정도 꽃이 이렇게 유지가 되는데, 저희들은 지금 현재 조생종은 지금 한창이고요. 그리고 축제가 되는 4월 둘째 주부터 해서 4월 말까지는 엄청나게 많은 꽃들이 이렇게 만생종들이 피어가지고 시민들에게 볼거리가 되는 그런 즐거움을 줄 거로 생각을 합니다.
봄은 누구에게나 공정하다. 내일부터 열리는 대저 유채꽃 축제에 다녀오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